근데 솔직히 맛있어. 그래서 승현님.
어?
이거 하나 넣어줘.
나 왜 맛 이상했지?
진짜 아린아.
근데 이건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른 거니까 입맛.
진짜 아린이가 저랑 손절하고 싶나 봐요.
파마첵스 넣었어요.
손절이라니 언니.
우리 크리들이 투표를 통해서 저희와 함께 먹고 싶은, 저희에게 선물하고 싶은 음식 이렇게 투표를 뽑아주셨다고 하는데요.
네.
결과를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세요.
짜잔.
보여주세요. 오.
오.
아하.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4위부터 미미가 읽어주세요.
네.
네, 4위 얼음동동 미숫가루.
맛있겠다.
3위는요?
미숫가루. 3위는 오미자 유자에이드라고 하네요.
네.
그리고 2위는 제철 과일 듬뿍 과일 주스.
과일 주스.
그럼 1위는 뭐예요?
1위는 여러분들 느낌 오시나요?
1위 느낌 오는데요?
아린이 뭘 것 같아?
아린이 뭘 것 같아요?
저는 화채.
화채? 그러면 느낌이 맞을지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채? 화채 아닌데.
그래요.
팥빙수네요.
빙수. 여름
너 빙수 좋아하잖아.
빙수 좋아하죠, 저.
문이 열렸어요.
뭐야? 갑자기?
만들어 먹는 거야.
아니, 이 BGM은 또 뭐예요?
아니, 저희에게 선물하고 싶은 여름 음식 1위 팥빙수가 잘 도착을 했고요.
네.
근데 빙수가 그냥 빙수가 아니라요.
과일. 네.
저희가 만들어 먹어야 되는 빙수래요.
그럼 만들어 가볼까요?
네, 이유가 또 있대요, 유아 씨. 뭐죠? 이유가?
아니, 크리분들이 저희가 각자 취향대로 빙수를 만들어 먹을 수 있게 팥이랑 다양한 토핑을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가자, 가자!
아니, 팥빙수 재료를 정하라고요, 여러분.
어때? 파맛은 넣지 말까?
네.
파맛은 넣지 말자.
맛있어. 맛있는데?
미미가 웬만하면 과자에는 다 굉장히 좋은 친구인데 과자는 이건 별론가 보다.
맛이 잡아드릴까요?
옛날에 펭귄 모양 이런 거 있었는데. 맞아, 알죠, 알죠.
오!
빨리 재료를 정해주세요. 여기 뭐 넣을지.
재료 딸기 좋아요. 딸기.
좋다.
딸기. 네.
딸기.
그럼 딸기랑
이거 어때? 같이 이런.
베리 빙수. 너무 조금 있지 않나요?
더해요?
근데 솔직히 이거 알지?
하나만 하면 돼요.
음식 약간 조합 미미가 잘 알잖아.
네.
미미 추천을 조금 많이 받자.
그러면 우리 초코와 과일의 환상의 조합을 만들어보자.
좋아. 그러면은 민피디가 민피디가 한번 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떡떡.
이거 얼음 조금 더 넣자.
아니, 얼음이 여기서 걸렸.
아, 얼음이 걸렸어?
이게 만드는 동안에 제가 댓글을 조금 읽어볼게요. 크리들의 추천을 조금 뭐 받을 의향이 좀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해야겠다.
안 나온다.
우선 여기까지 하자.
이 정도로 하자.
좋아요. 여기 다 보여요.
댓글로 조금 주세요.
우리 아린이가 말했던 딸기를 좀 넣어볼까?
딸기 많이 넣어주세요.
샤샤 젤리 먹방.
이거 블루베리도 많이 넣을게요.
들켰어.
난 첵스 초코 먹고 싶어.
첵스 초코
난 첵스 초코도 올려.
떡 지워야 떡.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올려.
원래 그래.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그래, 어차피 다 섞을 건데.
마지막에 연유만 넣으면 돼. 그럼 맛있어.
다.
연유 넣어도 돼.
네, 잠시만요.
근데 근데 우리 크리들이
떡 많이 넣어주세요.
왜?
파마 첵스를 넣어달라고 하는데
다 같이 먹는 거예요, 이거.
미안해.
연유 넣으면 안
미안해, 미라클.
왜?
제 거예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뭐라고요? 아, 좀 넣어주세요.
이게 샤가 연유가 자기 거라고 넣지 말자고 했는데 아유, 다 넣었습니다.
오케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잠시만요. 최아린 씨.
왜요?
파마 첵스 안 된다고요, 미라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지. 왜 안 되는 거야?
자,
지호가 저거 한번 물어봐줘요. 크리들 뭐 어떤 거 좋아하는지.
크리분들은 어떤 빙수 좋아하세요? 지오 빙수?
데코.
뭐야 뭐야.
지오
데코 됐어.
지오 빙수다.
완성, 완성, 완성. 완성.
먼저 먹어볼 사람.
언니.
진짜 너네들 너무 착한 아이들이구나.
여러분, 원래 언니가 먼저 먹어야 돼요.
자, 각자 각자 숟가락
한 입 먹어주세요.
네, 여기 밑에 놓을게요.
들어요.
이상할 수도 있지.
나 귀가 너무 아파.
한번 먹어볼게.
역시 우리는 정신이 없다.
나 이미 이미어 뺐잖아.
자, 먹어봐요. 어때? 맛있어요? 그러면은 이거 이 맛을
언니 연기하지 마.
언니 우리 먹으려고 그러는 거지.
싱겁다고?
싱겁다고?
그러면은
언니 원래 싱겁게 먹어야 돼요. 오래 살아야죠.
그건 언니가 먹었으니까 여기서 된 걸로.
된 거야. 이 정도면 됐지.
그런데 일단은
언니가 대표니까.
아니야.
예.
한 명씩 빙수 먹고 얼굴 표정으로 빙수 맛 표현하게 해야 돼.
또 미라클 궁금하니까 언니 한번 해주세요, 먼저.
언니가 우리 7명의 버전을 해주면 되잖아요.
안 돼, 안 돼.
이걸 먹은 우리들의 반응을 생각해서 딱 표현해주는 거야.
어떨 것 같다. 이런 거.
우선 내가 먼저 해볼게.
네.
다들.
1번 미미가 이거 먹었다. 미미 버전이에요?
미미 언니 이런 거 하나요?
탈락.
직접 해야 돼요.
아.
숟가락에 또 해주세요. 이거 지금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맛있어.
아, 잠시만.
진짜 열심히 만든다.
안 나와.
네, 어차피 배에 들어가면 똑같아요.
먹어볼게요.
네.
다시 만들고.
자, 미미 맛 표현 갑니다. 표정으로.
아, 그저 그렇다.
그저 그렇다.
이거는 막 나쁘지도 않지만 막 좋지도 않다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지금 재료들이
아니 선생님 자꾸 본인 숟가락 안 들고.
네, 여기다 포도 뱉었거든요.
당신이
어때? 지금 비니가 맛 표현을 하고 있어요.
네.
비니 표정이 안 좋아.
모두의 표정이 안 좋은 걸로 봐서.
오래 걸려요. 이 빙수는 맛 표현하는데.
근데 우리 다 솔직하다고.
그냥 먹을만해요.
오케이, 먹을만하다.
지금 미라클 댓글도 맛없나봐, 맛없나봐.
성공한 거 아니에요?
맛없어요.
와, 이 와중에도 계속 파맛첵스 넣으라고 이 나쁜 사람들.
맛있는데?
맛있어?
생각보다 괜찮지?
그래?
야, 너 솔직히 맛있는 것만 골라 먹었지?
내 생각 오래오래 부셔서 넣어야 돼.
아, 맞아.
다 맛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더블 좀 싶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블루베리.
저는 진짜 맛있으면 맛있다고 말할게요.
오케이.
내가 과연
맛 없으면 맛없다고 얘기해.
미라클이 대실패.
맛없으면 진짜 바로 맛없다고
솔직한 오마이걸이래.
근데 솔직히 맛있어. 그래서 승현님.
어?
이거 하나 넣어줘.
나 왜 맛 이상했지?
진짜 아린아.
근데 이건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른 거니까 입맛.
진짜 아린이가 저랑 손절하고 싶나 봐요.
파맛첵스 넣었어요.
손절이라니 언니.
손절이 뭐예요? 그 손 절레절레 하는 거.
아니요.
그래서 손절?
손을 예, 손.
아, 깨.
이렇게.
아, 깨.
아, 왕래를 없게 한다.
손 절레절레 안 좋아하는.
연유가 제일 맛있다.
그게 내 연유.
맛있지?
주먹 올라왔어요. 주먹.
아, 맛있어, 맛있어.
그러면 먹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아니.
우리 다음 무대가 있잖아.
아니, 빨리 먹어주세요. 아, 미라클이 기다리잖아요, 언니.
얘들아, delay 된다니까.
아니, 미라클이 먹지 말래 저기서.
아니,
대실패래 대실패.
아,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야, 너 빨리 먹어라.
아, 왜 다음 대사 알려줘요. 잠시만요.
멀어
왜 다음 얘기로 넘어가는 거예요?
빨리 빨리 드세요.
아니, 김지호 왜 얼음만 먹어?
얼음이 너무 맛있는데?
야, 저 연예인
자, 지훈이 앞에다가 이제 앞순서.
아니, 왜냐면 이 얼음에 이제 블루베리가 이제 스며들어가지고 블루베리 맛이 나요.
네.
자, 이제 드세요, 선생님.
다 먹었는데?
선생님.
아니, 잠깐만.
네, 유시아까지 한입 해야지 갈 수 있어요.
드세요.
노래할 수 있어요.
유시야,
유시야, 원샷 원샷.
자, 맛있는 조합이 뭐라고요? 첵스 초코?
아니,
없어요. 그냥 먹으면 돼요.
제 생각에는 얼음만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과일만 먹어.
저는 빙수랑 그 코코넛이랑 체리랑 블루베리 과일로 먹겠습니다.
네, 이거 뱉으면 안 돼요, 선생님.
냄새가 비린내 나요.
괜찮아요. 그래도 드셔야 돼요.
선생님, 이거 벌칙 아니잖아요.
크리들 벌칙 아니에요. 왜 이러세요?
뱉지 마세요, 뱉지 마세요.
나쁘지 않아.
밥을 만들면 벌칙. 오.
자, 표정으로.
그렇게 다들 물 한 입 먹고
울고 싶다. 울고 싶다.
아, 울고 싶다. 이거 무슨 맛이야?
네.
난 지금 어디?
아니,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었어.
여긴 어디? 난 누구?
그 정도는 아니었어.
에?
비린내 난다.
자, 그럼 앞으로 가볼까봐요. 이거 상처만 남은 팥빙수는 여기 팥빙수 여기 그만하고.
비린내 난다고?
우리 상처만 남았으니까.